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오전에, 예, 어제 이제 주운, 어제 늦게 요거 하고 얼마 안 됩니다, 양. 예, 그 다음에 요거 하고, 예, 고철은 전부 다 요겁니다. 고철은 요거 빼입니다. 대신에 오늘 뭐냐, 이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제 한 자루 만들었습니다. 또 요거 분해하면 나오는, 예, 전선이죠. 분해하면 나오는 폐선. 요거 오늘 오전 일당으로 요거 오늘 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요것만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예, 한번 가볼게요. 예, 고물상에 다 와갔습니다. 예, 팔러 가볼게요. 고물은 얼마 안 되고, 이제, 폐전선, 예, 분해하면 노는 폐전선, 그거 위주니까, 그래도 뭐, 오전 일당으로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요즘 뭐 고물이 별로 많이 안 놉니다, 지금. 사람들이 이제, 고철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비철 좀 가격이 좀 뛰다 보니까, 경쟁이 심하고, 파지 같은 경우에도 좀 올라가지고 지금 거의 뭐 잘 안 놉니다. 지금. 빨리 이제 새벽 일찍 일어나다든가 이제 밤늦게 이쪽으로 가야 좀 나오지. 요게 이제, 요게 몇 가지, 와, 이 폐전선 굉장히 많네. 안녕하십니까.
3.
이거는 나머지는 이런 겁니다, 이런 게. 이런 거.
같이 올려보세요. 얼마가 20.
저 가까이.
어제 편찮으시다 카드예요. 저번에 병원 가시다 하던데. 괜찮습니까? 이거 던져볼까요, 이거?
아, 약 사러 갔어요. 혈압약.
아, 혈압 좀 높으십니까?
예.
아유, 건강하셔야지.
저, 구름을 빼.
아, 저거는 박스는 가져가야 되는데. 저, 박스 필요해가지고, 이거 박스 구하기도 힘들어 보세요. 아, 요거 있잖아요, 요거. 내가 요거 하는 방법 알았습니다. 요거. 요거 말고, 와, 굉장히 작업하기 힘든 거 있잖아요. 동그란 거. 안에. 그 전에 뭐, 중국에 수출한다 하고, 그거 있잖아요.
예. 예.
그거 이제 하는, 내가 한 개 빼냈는데.
굽어가.
아니, 안 꼽고 내 나름대로 노하우를, 하여튼,
시간 많이 걸리잖아.
시간 안 걸리. 시간 안 걸리디라. 구리를 빨리 가져가야 되는데. 구리 가격은 변동 없습니까?
예.
혈압이 어느 정도 안 좋은데 그래, 약을 먹습니까? 예?
혈압 좀 높아요.
높아요. 아, 사장님 신경 안 건드려도 되겠네. <laughs>
아, 혈압약 먹는 사람들 많아요.
아, 그래도 조심하셔야지. 건강하셔야지.
17,800, 18,000. 이게 혈압약을 한번 먹기 시작하면은 계속 먹어야 되니까.
예. 저도 약간 높다 하던데. 예, 수고하십시오. 예, 건강하세요. 수고하십시오.
또 오늘도 오전 뭐, 예, 버리로는 괜찮습니다. 어제는 뭐 폐전선이 많이 나오니까, 분해를 많이 하다 보니까, 분해하다 보면은 외전선뿐만 아니라 안에 전선을 깔끔하게 또 정리하면은 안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예. 뭐 계속 하다 보면은 며칠 안 되면 모이고 모이고, 예, 또 뭐 고물 주우러 갔다가 또 나오는 전선하고 이렇게 합치면은 금방 모아집니다. 이제 한 자루가. 한 자루 모아지면은 거의 뭐 10kg 잡으면은 뭐 거의 12,000원 정도는 무조건 나오니까. 오늘 13kg 나왔네. 많이 나왔네요. 예. 그러니까 뭐 재수하는 방법이 저긴데, 오늘 예, 18,000원. 예, 18,000원 받았습니다. 예, 괜찮죠, 수익이. 고추는 별로 안 되고, 근데 저기다가 뭐, 밑에 냄비도 이제 전부 다 자석에 붙는 겁니다. 집에서 다 붙여갖고, 자석에 붙으면은 고철값밖에 안 쳐지거든요. 전부 다 고철이고, 뭐. 예, 구리를 빨리 이제 좀 팔아야 되는데, 구리 가격이 안 오르네. 8,500원에서 한 10,000원 정도 되면은 팔려고 그랬는데, 이게 10,000원하고 8,500원하고 이게 차이가 엄청나게 크거든요. 왜냐하면은 10kg만 돼도 벌써 15,000원 차이 나잖아요. 그죠? 그 예전에 12,000원까지 올랐던 적도 있었다 하거든요. 12,000원까지. 그리고 지금 국제 구리 시세가 지금 많이 오르는 중이라 가지고, 예. 국내 가격은 그래도 변동이 없네요. 예. 빨리 좀 팔아쳐야 되는데. 구리도 이제 자꾸 눈에 보이는 것만 추출하다 보니까 그런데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거 얼마, 안 됐는데, 그래 조금 조금씩 팔다가 조금 조금씩 파는 거는 내가 영상에 안 담았습니다. 안 담고, 이제 이번에는 정말로 이제 한 방에 이제, 예? 좀 한 방에 좀, 응? 우리가 고물, 수집하는 사람한테 말하는 일종의 이제, 신사임당 한 두 장 정도는 만져볼 수 있는 그런 양이 되면은 그래 팔락하거든요. 예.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지금 여기 상당히 공사하느라고 시끄러우니까 영상을 끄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